봐봐, 이쁘지?
야, 애교가 장난 아닌데요? 내년에 초등학교 올라간다면서요?
<laughs> 어, 자네 딸보다 3살 어리지 아마?
아, 막둥이가 힘들어도 그만큼 더 즐겁다고 하던데.
이게 큰 애 키울 때랑은 달리 또 다른 재미가 있더라고. 그리고 이 자기 건강 관리도 더 신경 쓰게 되고 말이야.
아, 그래서 예전보다 더 건강해 보이셨구나. 안전도 더 신경 쓰세요. 우리 막둥이 생각해서.
암? 암 그래야지? <laughs> 자, 그럼 우리 일어날까?
아, 그럴까요?
<laughs> 자, 가자고. <laughs> 아이고. 자, 들어가자고.
예.
<laughs> 아, 이번에 오늘 해가지고는 안에 있는 게 있으니까.
네.
야, 괜찮아. 뭐 하루 이틀 아니야? 아이고, 참. <laughs> 아! 괜찮을 거라고? 자신할 게 따로 있지. 바보같이.
두 번째 사례는 안전대를 체결하지 않고 슬래브 끝단으로 이동하던 작업자가 교량 아래로 떨어져 사망한 재해였습니다. 가장 큰 재해 발생 원인은 안전대 미체결을 꼽을 수 있습니다. 교량 상부 작업은 조그만 부주의와 방심에도 떨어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안전대를 체결한 상태로 이동해야 됩니다. 그리고 떨어질 우려가 있는 장소에는 안전난간, 추락 방지망 등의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했어야 하나 그러지 못했던 점이 안타까움으로 남습니다. 떨어짐 방지 조치가 제대로 이뤄졌다면 설사 부적절한 작업 방법을 선택했더라도 소중한 생명은 지킬 수 있었을 테니까요. 보신 것처럼 각각의 재해에는 인적, 설비적, 작업 환경적, 관리적 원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재해에서 공통점으로 꼽을 수 있는 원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안전 불감증입니다. 나는 괜찮을 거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 잘못된 걸 알지만 이번에도 괜찮을 거란 막연한 희망. 이런 불감증이 재해 가장 큰 원인이 된다는 걸 기억하면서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위험을 보는 것이 곧 안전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위험을 보았다면 현장에서 바로 제거해야 합니다. 작은 일부터 조심하고 나부터 실천할 때 안전은 지켜질 수 있습니다.